네, 안녕하세요. 6월 30일, 네, 정말 6월달 2024년 상반기 마지막이네요. 빨리 지나간 듯 합니다. 네, 시간은 빨리 지나갔는데, 네, 셀트리온 주가는 흐지부지 장 초반, 네, 17만 6천원, 17만 7천원 라인대 6개월 동안 지금 박스권 하단 부분을, 네, 흐지부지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지난주에는 조금 우리가 크게 보셔야 될 부분이 말씀드렸던 대로 PCE 지표는 일단 시장 예상치 대비해서 잘 나왔습니다. 그죠? 요게 일단은 또 9월달 금리 인하 좀 가능성 자체를 조금 더 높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또 지난주에는 바이든과 트럼프, 네, 대선 토론이 있었죠. 트럼프가 좀 거의 우세했다라고 합니다. 바이든 일단 말도 잘 못하고 또 고령, 이게 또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현재까지 기준상으로 보면 일단 약간 트럼프가 될 듯 합니다. 이 트럼프가 되느냐 바이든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죠? 또 수혜를 볼 종목과 또 피해를 볼 종목들 여러 가지 또 이슈로 나눠볼 수 있는 상황인데, 전반적으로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사항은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일단 좋다라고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하튼 금리 인하, 금리 인하, 네, FOMC에서는 데이터에 근거해서, 네, 금리 인하 부분을 결정하겠다라고 했던 사항이었고, 최근에는 일단 금리 인하 가능성 자체가 9월달 부분으로 일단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죠? 또 앞으로 나올 또 지표 부분도 중요한 상황입니다. 상반기, 네, 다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마음고생들 많이 했습니다. 그죠? 저를 포함해서 마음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먼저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저는 계속 말씀드렸던 대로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부분도 일단 이제 사이클이 오겠죠. 지금은 반도체가 주도주 부분이겠지만 또 반도체 또 주도주가 또 바뀌겠죠. 물론 반도체 주도주는 조금 오래 갈 듯한데, 그죠? 주도주에서 또 제약바이오가 또 잇따르면서 또 2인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여하튼 지금은 견뎌야 될 시기 부분이고, 나중에 이제 금리나 등등 시장이 좋아지고 제약바이오 섹터 쪽으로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셀트리온 주가도, 네, 좋아지겠죠. 네, 좋아진다라고 하면 또 어느 정도 올랐다가 이게 또 주도주 수급이 빠져나갔을 때는, 그죠? 주가가 또 안 좋을 수 있는 상황이죠. 여하튼 매수 매도 쪽에 대한 부분은, 네, 잘 판단하시고, 지금은 홀딩해서 어느 정도 어떻게 보면 이제 오르기 시작하면, 그죠? 이제 오를 때 상승장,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장이라고 하면 그때는 조금은, 그죠? 네, 잔파도에 대한 부분은 조금 또 뒤로 제껴두시고, 우리는 또 짐펜트라든가 기타 또 실적에 대한 또 좋은 이슈 사항이 있는 상황이니까 잔파도는 잠깐 또 제껴두시고 올랐을 때 또 비중 조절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셀트리온뿐만 아니고 일단은 다른 종목들 마찬가지, 네, 해당되는 사항입니다.
다음 주, 주간 일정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음 주 7월 1일, 6월달 미국의 ISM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되는 상황입니다. 요 지수 부분 또 봐야 될 듯 하고요. 지난주 금요일날 일단 엔터주가 조금 좋았죠. 엔터주가 조금씩 또 수급이 살아나고 있는 듯 합니다. 그동안 힘을 못 썼던 쪽, 또 그룹들도 신곡 발표에다가 나오고 있고, 베이비몬스터 신곡. 7월 2일 화요일날 특별한 이슈 사항은 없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7월 3일 수요일날 FOMC 의사록 공개가 됩니다. 6월달 FOMC 의사록, 또 요것도 어떻게 보면 다음 주 중에 중요한 또 지표 중에 하나고, 그리고 미국의 ISM 비제조업 지표, 비제조업 지수, 요것도 일단 또 봐야 될 듯 하고요. 7월 4일 목요일날 미국 증시는 휴장이네요. 그리고 유럽연합 중국 전기차에 관세 추가 부과한다라고 합니다. 2차 전지, 약간 트럼프 같이 엮여서 봐야 될 듯 하고요. 그리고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일단 지난주에는 최고치로 나왔죠. 요것도 고용이 줄여야 됩니다. 그죠? 고용이 줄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많아야 되는 상황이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또 본격적인 실적 발표 시즌이네요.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 그리고 LG전자, 그리고 미국의 6월달 고용동향 보고서, 이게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다음 주 또 일정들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뉴욕 증시, 하반기 거래 시작. 정말 하반기 거래 셀트리온 출발부터 좋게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금요일날 쭉 빠지다가, 그죠? 도지형 양봉이 하나 나왔는데 요게 반전 신호가 되기를. 다음 주 뉴욕 증시 하반기 거래를 시작하며 노동시장과 관련된 경제지표에 주목할 것으로 보인다 해서 아까 일정에 대한 부분. 올해 하반기에는 Fed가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 또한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는 상황이죠. 금리 인하와 대선 모두 통상 주가를 부양시키는 대형 호재. 말씀드렸던 대로 일반적으로 미 증시가 7월달 수익률이 좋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선이 있는 해는 더 좋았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연준, 시장의 예상대로 금리를 내리기 어려운 여건이 펼쳐지면 강세장은 더 이상 이어지기 어려울 수도 있는 상황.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용 동향 보고서 여러 가지 지표 부분 데이터에 근거해서 진행하겠다라고. 금투세 피난처라는 데에서 만능 절세통장 ISA 가입해볼까. 제가 ISA에 대한 부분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금투세 폐지가 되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 부분이긴 한데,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ISA 일단은 가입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일단 가입해 놓으시고, 제약바이오 이슈 모니터링에서 대신증권 쪽에서 6월 27일 날 레포트가 나온 사항인데요. 요거 우리가 조금 볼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의 중국 그 생물보안법, 요거 미국 입법 컨설팅 기업, 기업 BGR 공동대표에서 생물보안법 연내 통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합니다. 최근에 그죠, 여기 삼바, 에스티팜, 바이넥스 등이, 특히나 에스티팜, 바이넥스 등이 최근에 이번에 6월달이었는가요? 여기에서 조금 포함이 안 됐다라고 하면서 조금 빠졌다가 다시 조금씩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생물보안법 미국에서 초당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법안으로 7월 하원 본회의를 거쳐 올해 안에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요거 하면 그죠, 대표적인 수혜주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삼바, 에스티팜, 바이넥스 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물보안법, 미중 바이오 분쟁에서 국내 바이오 CDMO 기업들의 반사 수혜가 기대된다. 여기에 조금 셀트리온도 들어갔으면, 셀트리온도 들어갔으면 좋겠고, 그죠? 알아두면 쓸모있는 컨텐츠 캘린더에서 하이브 쪽에 대한 부분, 컨텐츠 하이브, 일단 초동 판매량 세븐틴에서 초동 판매량 79만 장으로 예상치 상회했다라고 하고 있고, 뉴진스 일본에서 잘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투어스 미니 2집여 등등 이렇게 좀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까지는 그죠, 엔터주 전반적으로 지금 시장은 그렇게 좋지는 않고, 다행히 지난주 금요일날 조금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일단 하이브 주가를 빼면 그죠, 주가 부분을 빼면 그 어도 대표와의 그 민희진와의 분쟁이 없다라고 하면 나머지는 모두 좋은 부분입니다. 이게 이제 서서히 조금 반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이브 쪽에 대한 부분 이제 또 다시 조금 더 관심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난주 금요일날 2% 상승해서 20만원대 다시 올라왔고, 지금 과매도 구간 근처에서 지금 매수 신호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동안 쭉 빠지다가 그죠, 5일선 21선에서 양봉으로 일단 올리는 부분이 나왔고, 그리고 좀 최근에 고가가 20만 5천원 부분이거든요. 요게 이때 부분이었죠. 또 이때였나요? 최근에 아무튼 6월 20일 날 고가가 20만 5천원 부분이었습니다. 20만 5천원 돌파 여부, 수급, 외인 기관 양 매수, 외인들은 먼저 4일 연속 지금 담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러 가지 조금 그 어도 대표와의 분쟁, 불확실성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이지만 이제는 조금 그 이슈가 사그라들고 있는 듯 하고요. 엔터주 쪽에 대한 부분 다시 조금 부활할 이제 2분기 지났고, 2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은 뭐 JIP는 안 좋다라고 하고 있고, 하이브는 그냥 똔똔 정도, 뭐 시장 예상치가 워낙 높다라고 하는데 그거보다 조금 하회 정도 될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제 3분기부터 살아나는 상황이죠. 뭐 여러 가지 뭐 BTS 등등 여러 가지 또 이슈 볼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봅니다. 제약바이오 인사이트에서 요거 제가 보다가 이게 HLB의 최근에 급락 부분이랑 연관이 있지 않나 하는 개인적인 생각 부분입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이유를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DA 인종 다양성 관련 지침 초안이 발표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요게 26일 날 발표가 되었습니다. 조금 있다가 FDA는 임상의 인종 다양성 계획을 수립할 것을 권장하는 임상시험 가이던스 지침 초안을 발표하였으며 최종 가이던스 발표 후 182일 이후에 시행이 된다. 크게 영향을 줄 만한 제도적 변화는 보기는 아직 어려우나 강달러로 글로벌 임상 비용 부담이 이미 존재하는 바이오텍에는 일부 부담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FDA 임상시험 가이던스 지침 초안 발표에서 6월 26일 날 FDA는 임상 연구에 필요한 인종 다양성 실행계획 가이던스를 발표했다. 이번 지침은 임상 연구에 참여하기 어려운 인종을 포함시켜 다양한 환자의 혜택과 적용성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인종 다양성은 대개 대규모 3상과 같은 후기 임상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FDA는 가능하면 초기 단계도 포함하여 포괄적인 다양성 계획을 수립하도록 기업에 권장한다라고 하는데, 요거 단순하게 보면 그죠? 네. 임상 어려운 인종을 포함시켜 다양한 환자에 대한 혜택과 적용성을 향상시키는 목표. 물론 요거 단순하게 보면 그죠? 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 HLB랑은 HLB 쪽에서 이제 뭐 최근에 이제 그 CRL 수령받으면서 이슈가 되었던 부분이 그죠? 뭐 인종의 다양성 뭐 그런 부분이 또 이슈가 되었죠. 뭐 아시아 인종이 너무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상황이었고, 더군다나 이제 유럽 인종 쪽에 대한 부분은 뭐 우크라이나 쪽에서 임상 시험한 쪽에 유럽 임상 그 인원들이 가장 많은 부분인데, 뭐 회사에서는 이야기했을 때 그죠? 뭐 예행하기 어려운 제한 부분으로 뭐 임상 실사를 파악하지 못했다라는 뭐 FDA의 뭐 그런 언급을 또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우크라이나 부분이다라고 하면 유럽 인종이 가장 많다라고 이야기를 뭐 했던 사항이었습니다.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서는 그죠? 어려운 인종을 포함시키라라는 부분, 요거는 조금 다른 의미일 수도 있는 사항이지만, 이게 인종에 대한 다양성, 유럽 인종 많은 부분, 기존에 계속 언급이 되어 왔던 부분, 6월 26일 날 발표가 되었던 왔던 사항이 있는데요. 요게 일단은 우리 HLB 주가가 급락한 시점이 6월 26일 부분입니다. 6월 25일까지는 갑자기 10%대 급등하면서 그죠? 외인들이 끌어올렸죠. 그런데 6월 26일 날 급등한 급락분, 급등한 부분을 모조리 반납하면서 급락, 10%대 급락하면서 외인들이 팔아버렸습니다. 이때 볼 수 있는 부분이 우리가 HLB 쪽에서 330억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 그게 이렇게 끌어내릴 부분은 아니었고, 그죠? 그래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대로 이게 그동안 HLB 주가를 외인들이 끌어올린 부분에 대해서 FDA 본미팅에 대한 불확실성을 앞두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을지, 아니면 조금 안 좋은 소식을 먼저 접해서 나온 부분인지, 그 안 좋은 소식이, 그죠? FDA 본미팅에 있을 때 항서제약에 대한 그런 이슈라든가, 아니면 아까 보셨던 6월 26일 날 그런 이슈, 여기 인종 다양성 관련 지침 초안 발표, 이거 단순하게, 그죠? 이게 투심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게 엄밀하게 자세하게 보면 조금 아닐 수 있는 사항이지만, 그죠? 이런 인종에 대한 다양성 자체에 대한 초안이 발표가 되었다라고 했던 부분, HLB 쪽이랑 또 연관도 될 수 있는 사항, 물론 여러 가지 다 그냥 추측입니다. 아무도 모르는 사항이니 요것도 한번 또 아무튼 이거라고 하면, 그죠? 앞으로에 대한 주가 부분은 그나마 조금 좋게 볼 수 있는 사항인데, 혹시나 항서제약에 대한 리보세라닙에 대한 조금 불안 요소 먼저 사전 정보를 했다라고 그렇게 접근했다라고 하면 또 상승에 대한 무게는 조금 낮춰야 될 듯 합니다. HLB 시간에서는 한 700원 정도 올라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여하튼 좋은 소식이 나와주기를 바라보고요. 제약바이오, 폐암 경쟁 상황 변화 속에서 국내 기업들의 기회에 주목하자라고 하면서 하나투자증권, 제약바이오 비중 확대를 이야기하면서 유한양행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돌연변이 폐암 여전히 소분자 표적치료제 강세다라고 하면서 렉라자, 이제 승인 부분 자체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무리 늦어도 8월 21일까지죠. 목표 주가 9만원 정도를 이야기하고 있고, 유진투자증권은 11만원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렉라자에 대한 임상 결과는 굉장히 좋게 나와서, 그죠? 별 이슈만 없다라고 하면 FDA 승인은 받을 수 있을 듯한데, 말 그대로 이것도 뚜껑은 열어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고삐 풀린 미국 약가의 바이오시밀러 빗장 활짝에서 최근에 삼바에피스 셀트리온 수혜, 요거 FDA에서 상호 대체 교환 가능성 이거 없앤다라는 그런 소식이 최근에 한 2, 3일 전부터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좋은 소식이죠. 그죠? 좋은 소식이지만 이게 주가를 올릴 만한, 그런 아주 큰 호재 소식은 아니지만 좋은 소식은 맞는 상황입니다.
삼바와 셀트리온 등 국내 바이오시밀러 회사들이 미국 정부의 규제 완화 조치에 따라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흘러나오고 있다. 이제 수급이 붙으면 또 여기에 대한 수급도 또 일부 또 볼 수 있는 상황이겠죠. 상호 대체 교환 가능성에 대한 추가 임상이 없다라고 하면 시간이라든가 비용 자체도 많이 또 절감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 대표적인 수혜주 삼바와 셀트리온 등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 FDA 넘은 관문 넘은 K제약바이오 매출 달성만 남았다. 정말 짐펜트라 매출 달성만 남았습니다. 미국 3대 PBM과 계약 맺은 셀트리온에서 내년 목표 15만 명 투약, 메디톡스, 지신녹십자 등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셀트리온, 바이오 기업 셀트리온도 미국 시장 확장에 주력 중이다. 올해 3월부터 출시한 자사의 자가면역질환 치료제 짐펜트라의 점유율을 늘리고 있다. 짐펜트라 지난해 10월 FDA로부터 승인받은 SC 제형, 편의성, 약효 다 좋은 사항이고, 3대 PBM 쪽에 익스프레스 쪽에 들어갔던 사항이 있는데, 그죠? 이제 6월 말 지나갔습니다. 7월 초 이 대형 PBM에 대한 추가 소식이 나올지 안 나올지, 7월 초에 나올지 아니면 7월 말에 나올지 아니면 더 뒤로 미뤄질지, 요게 또 변수 내 변수에 해당되는 사항이고요. 소 회장 지난번 기관 투자자 간담회에서 익스프레스 외에 대형 PBM 두 곳과의 계약을 순차적으로 마칠 예정이다. 순차적으로 진행한다라는 부분은 6월 말부터 진행한다라고 이야기했던 사항이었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언제 나올지, 올해 3분기쯤 미국 사보험 시장의 80%까지 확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하면서 연말 8만 명, 내년에 15만 명. 최근에는 일단 류마티스 관절염까지 늘려주고 있는 상황이고죠. 이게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습니다. 물론 이게 한 2, 3년 정도 조금 더 걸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제 3분기 다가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실적 시즌이 이제 이번 주부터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서 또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셀트리온의 실적, 분기 컨센서스 한번 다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분기 실적 컨센서스가 7,700억, 영업이익은 675억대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48% 급증, 영업이익은 합병건 때문에 675억, 마이너스 63%대 빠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여하튼 요게 7,700억, 어차피 이 기준상으로 시장 컨센서스 위로만 나오면 되는 상황입니다. 영업이익 675억, 지금 상황으로 보면 큰 문제는 없을 듯 한데요.
2분기 실적 발표는 우리가 또 8월 한 초쯤에 발표가 되는 상황입니다. 3분기는 9,100억, 여기 때 우리가 좀 1조 원대를 3분기부터 넘어가 줬으면 좋겠고, 영업이익은 이제 본격적인 약간의 회복세. 4분기 1조 원대 영업이익 3,400억, 4분기 때 영업이익이 1,758% 급증을 하는 지금 컨센서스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그죠? 여러분들 삼성전자든 SK하이닉스든 셀트리온이든 삼바든 삼성 SDI든 거의 99% 이상의 종목이 무작정 올라가는 종목은 없습니다. 에코프로 BM도 그죠? 2차전지가 했을 때 수배 올라갔죠. 수배 올라갔는데 그 시점에도 더 갈 거다, 더 갈 거다 하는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죠? 굉장히 많았죠. 그런데 결국은 그 올라갔던 주가, 몇 배씩 올라갔던 주가에서 지금 다 빠졌어. 다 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수급이, 그죠? 마냥 한 곳에 계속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셀트리온도 마찬가지 부분이죠. 과거를 보더라도 현재를 보더라도 앞으로 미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린 대로 강세장, 활황장, 상승장일 때는 잔파도를 약간 무시해도 되는 부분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다라고 하면 투자, 매수 매도로 대응하는 게 저는 기본적인 원칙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시 한번 상반기, 모두들 고생하셨고, 빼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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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